안녕하세요. 명예주당입니다. 드디어 일본 여행길이 열려서 도쿄에 다녀왔습니다. 일본이 맛의 나라로 유명하죠. 그 중에서도 맛의 도시 도쿄에 다녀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도쿄 중에서도 시부야 맛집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부야는 도쿄에서 가장 핫한 동네 중에 하나예요. 이게 교통의 중심지이기도 하고 쇼핑센터랑 맛집이 많아서 필수 방문 코스입니다. 첫 번째 맛집은 비주얼 끝판왕 로스트비프동을 파는 로스트비프 오노 하라주쿠점입니다. 여기는 줄이 기니까 오픈런을 추천드립니다. 고기는 호주산과 흑와규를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당연히 흑와규를 주문했습니다. 참고로 브로콜리가 그려진 정식이 있는데 이거는 브로콜리 토핑이 아니라 밥 대신에 브로콜리가 나오는 거니까 절대 <laughs> 시키지 마세요. 저는 로스트비프동 고기가 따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차가운 고기더라고요. 그래서 딱 먹어보는 순간 아, 이게 흑와규기도 하고 원육에 자신이 있구나 싶었습니다. 이거 비주얼 너무 좋죠? 그릇은 되게 작아서 양이 적을 것 같았는데 후지산처럼 솟아있는 이 고기들의 양이 상당합니다. 후지산 내부가 고기로 꽉 차 있습니다. 자, 이제 후지산이 폭발합니다. 일단 처음은 고기 본연의 맛을 한번 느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역시 최고의 요리는 최고의 재료로부터 나오는 거죠. 아, 진짜 잡내 1도 없이 은은하게 감도는 고기 풍미가, 아, 이거 정말 미쳤어요. 그 다음은 노른자와 마요네즈 소스를 함께 찍어 드시면 또 다른 진한 감칠맛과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육회랑 노른자랑 잘 어울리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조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또 와사비가 정말 맛있어요. 좋은 와사비는 매운맛은 거의 없고 와사비 특유의 단맛과 그 향이 정말 풍부한데 이게 정말 훌륭하더라고요. 그리고 먹다가 같이 주는 이 크림치즈를 넣어서 먹으면 간장 계란밥에 버터 넣으면 맛이 배가 되는 딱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같이 나오는 이 스프는 소꼬리곰탕인데 거기에 MSG가 첨가된 깊은 맛이에요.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집이었습니다. 두 번째 맛집은 도쿄에 가면 꼭 먹어봐야 할 몬자야끼 맛집 모헤지입니다. 혹시 몬자야끼 뭔지 아니? 아, 죄송합니다. 위치는 시부야 스크램블 스퀘어 12층에 있어요. 저는 애매한 시간인 3시쯤에 갔는데 그때도 가게가 만석이었어요. 몬자야끼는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오코노미야끼와 비슷한 재료로 만드는데 반죽이 너무 묽어서 전 같은 느낌보다는 약간 죽을 부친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에요. 아, 그리고 몬자야끼는 조리법이 까다로워서 이렇게 직원분들이 만들어주시는 곳으로 찾아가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렇게 재료를 다지고 섞고 해서 만들어 주시는데 관광객 입장에서는 이런 것도 하나의 퍼포먼스인 것 같아요.
음식이 완성되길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요리하는 걸 보면서 지루하지 않게 기다릴 수 있습니다. 보고 있다 보면 금방 완성이 됩니다. 이게 비주얼이 완성이 안 된 것 같아 보이는데 사실은 이게 완성된 모습이에요. 첫 번째 메뉴는 명란과 떡이 들어간 몬자야끼입니다. 여기 가시면 무조건 이거 하나는 드셔야 합니다. 일본은 모찌가 유명하잖아요. 그 떡의 식감과 명란의 짭짤한 맛이 섞이면서 이게 정말 맛있습니다. 몬자야끼는 이렇게 몬자야끼 전용 수저로 한 입 크기로 조금씩 떠서 드시면 됩니다. 사실 먹기는 이게 살짝 불편한 부분이긴 한데 맛에서는 윗부분은 상당히 부드럽고 아랫부분은 바삭바삭해서 식감도 다양하고 정말 감칠맛이 폭발합니다. 특히 볶음밥 먹을 때 눌러붙은 거 다들 좋아하시죠? 이 밑부분까지 눌러붙은 이 부분이 이게 킥이에요. 저는 일부러 눌러붙을 때까지 기다렸다 먹었습니다. 두 번째는 해물 몬자야끼를 주문했습니다. 해물이 정말 많이 들어있고요. 이거 전보다 반죽이 훨씬 되직해서 조금 더 묵직한 맛이 있었어요. 맥주랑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드라이한 막걸리랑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김치가 들어간 몬자야끼 메뉴도 인기가 좋았습니다. 근데 야끼소바나 오코노미야끼들은 평이 별로 안 좋으니 여기 가시면 몬자야끼를 마음껏 즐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맛집은 사누키 우동 맛집 멘키야시마입니다. 입구부터 온갖 만화책과 피규어, 포스터들로 인테리어된 일본 분위기가 물씬 나는 집이에요. 출입문이 약간 <laughs> 열면 안 될 것 같이 생기긴 했는데 비밀의 문을 열면 바로 식당이 나옵니다. 저는 추천이라고 적힌 명란 간장 우동과 된장 우동을 시켰어요. 우동은 뜨거운 것과 차가운 것 중에 고를 수 있는데 저는 조금 더 쫄깃한 면발을 즐기고 싶어서 콜드로 주문했습니다. 이거 면발 탱글탱글한 거 느껴지시나요? 이게 약간 설익었나 할 정도로 면발이 쫄깃하면서 정말 탱글했습니다. 이렇게 토핑과 잘 섞어서 한 입 먹어보면 면발과 토핑의 조화가 이거 정말 상당합니다. 양도 많고 질리지 않는 맛이라서 끊임없이 들어갑니다. 일본에서는 명란이 토핑으로 들어간 음식을 시키면 실패한 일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참고로 저는 일본 편의점 삼각김밥도 명란 들어간 게 제일 좋더라고요. 두 번째는 된장 우동입니다. 여기에는 보리된장, 계란, 튀김가루 토핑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게 맛이 진짜 호불호 없는 맛이에요. 추천 메뉴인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1000엔이라 가성비가 정말 훌륭하기도 하고 분위기도 일본 느낌의 감성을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참고로 도쿄에서는 사누키 우동으로 제일 유명한 집이 우동신이라는 집인데 여길 꼭 가보고 싶었는데 저도 여기는 못 가봤습니다. 너무 아쉽더라고요. 혹시 가보신 분들 있으면 댓글로 후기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은 너무 유명한 규카츠 맛집 모토무라 규카츠입니다. 시부야에만 2개 지점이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방문한 지점은 시부야 분점이고요. 여기가 평점이 더 높아서 여기로 방문했습니다. 돈카츠는 돼지고기를 튀긴 거죠. 규카츠는 소고기를 튀긴 거예요. 제일 작은 사이즈는 130g부터 시작이라서 오픈런해서 아침으로 가볍게 먹기에는 이 사이즈가 좋겠더라고요. 그냥 규카츠만 먹으면 1300엔인데 여기서 토핑이 추가될 때마다 100엔씩 추가돼요. 저는 명란 하나와 토로로 하나를 주문했습니다. 이게 맛있게 드시는 방법이 있는데 소금이랑 같이 드시거나 세팅되는 양파 겨자 소스랑 드시거나 간장 와사비 중에 선호하시는 걸로 취향에 맞게 드시면 됩니다. 규카츠는 겉만 바삭하게 튀겨나오는 카츠잖아요. 규카츠의 속은 개인 화로에 기호에 맞게 익혀서 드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많이 익히는 것보다는 겉만 살짝 익혀서 드시는 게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명란은 무조건 실패 없는 조합이라고 했죠. 규카츠와 명란의 조합도 이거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토로로는 밥 위에 부어서 밥과 함께 드시면 됩니다. 이거는 저도 처음 먹어보는 건데 마의 끈적끈적한 식감과 밥알의 조화가 이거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이게 뭔가 싶었는데 먹다 보니까 처음에는 안 어울리는 것 같았어요. 근데 먹으면 먹을수록 이게 또 규카츠의 느끼함을 싹 씻어주는 느낌이라서 이게 또 궁합이 좋은 토핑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규카츠 드시려면 이 집 강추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달아주신 거 아시죠? 다음 영상은 일본 도쿄 맛집 영상 2탄으로 찾아뵙겠습니다.